앞으로 여러 친구들이 굉장히 귀엽게 하고 나올 거기 때문에 만관.
읽어볼까요? 네, 어, 알겠습니다. 그러면 런쥔이 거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아, 너무 못했다.
런쥔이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하트 하트 하트라고 썼습니다.
아이. 귀엽네요.
나랑 똑같이 썼는데요.
뚜루룩 뚜루룩.
오케이. 자.
그랬죠? 아, 귀여웠어, 귀여웠어. 진짜 솔직히. 진짜 귀여웠어. 진짜 솔직히.
하나, 둘, 셋, 캔.
사랑하는 설렁.
하나, 둘, 셋, 탕.
탕.
귀엽다는데.
캔디만 들으면 기분이 행복해져서요. 캔디를 틀어주세요. 오늘의 기분 캔디로 부탁드려요. 이 정도면은 틀어주지 않을까요?
오케이. 귀여워, 귀여워.
식당에서 넘어가요.
문 꼭 오늘 듣고 싶어요. 오늘 오는 길에 눈 내렸거든요.
아이고, 잘했네.
이쁜이들이 이쁜 컨셉으로 이쁜 앨범을 만들고 있어요. 많이 이쁘게 봐주세요.
잠깐 빼봐.
필요한 사람 피자.
네, 드림이 왜 delay가 되냐를 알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똑같이 따라하니까 이렇게 귀여운 장면이 나와가지고.
아니, 지난 이틀 동안 하면서 느낀 게 있어요. 드림은 귀엽구나, 역시. 네, 또 캔디를 보면 또 시즈니가 얼마나 우리 드림이들, 우리 칠드림을 귀여워할지가.
사진 찍을 때 각자마다 컨셉이 다 있었어요. 크리스마스 이렇게 동그란 나무 같은 데 있었고, 천러가 스노우볼. 너무 귀여워.
이번에 마크 형, 마크 형 모자 너무 귀여워.
스노우볼 토끼? 스노우볼. 너 모자가 더 귀여워.
너 모자 제일 귀여워. 아, 너무
이렇게 귀여운 사람들이 몰라요.
Sweetie of the Year. 그 year에서 제일 sweetie sweetie한 사람. 어. 그래서 그 저희 뒤에 아이 나온 거야.
아기. 맞아 맞아.
아.
맞아.
근데요, 전데요? Sweetie of the Year 저예요?
맞아 맞아.
아니, 형, 아니, 아니 그 그 그 그 연도에 형 이 위만 했어.
제가 제일 sweetie했어요. 이 위였어?
아, 이 위였어.
여기 있는데요?
오.
근데 내 눈에 아, 내 눈에 Sweetie of Year 런쥔.
이제
촬영하면서
도전하려고 했었어요.
아이고 귀여워요.
이게 제일 귀여웠어.
아이고.
반쪽만 찾았죠. 하나,
이거를 둘, 셋. 이걸 딱 떼요. 그럼 이제 거꾸로 팍 하면
와, 천재다.
약간 이런 거잖아.
괜찮네.
할 때.
좀 다른 거죠.
<laughs> 아이고 귀여워요.
드디어 음. 머리가 선물이라는 거지.
근데
반응해!
어 그래 그래 제노. 그래.
영훈이 귀여운
나 내년에도 귀여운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십 년 뒤에도 귀여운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야 다들 생각보다 열심히 쓴데?
우리 애들이 또 이렇게 오글거리는 거 되게 좋아해요.
귀여워.
우리 제놀이 하트가 깨졌네. 하트가 깨졌네. <laughs> 너가 요즘 점점 귀여워지고 있어서 고민이야. 점점점.
나 바꿔도 돼?
안 돼. 나는 카일리 제너.
카일리 제너.
나는 리아나.
나는 이민영.
나는 찰리 푸스.
아, 왜 이렇게 귀엽지? 아, 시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에 막가 막가 빨리.
아니야 빨리 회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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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빨리, 야, 빨리 가, 빨리 가.
걱정하지 마, 내 뒤, 보고 있잖아.
귀여워.
됐어, 됐어, 됐어. 끝났죠, 끝났죠.
시작, 시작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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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선.
시작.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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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인스타 찍어.
자, 여기서 간단하게 버스킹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마 제노. 내가 좋아하는 별명은 사모예드.
아이고.
이는 사람이고요.
끼리, 끼리라는 아, 맞아요.
강아지입니다.
끼리라는 인간이고요. 여섯 살이고요. 그리고 저는 왕대가리라는 강아지입니다.
너 진짜 말할 수 있지 않아? 대가리 아빠입니다.
대가리 아빠 왕대가리라고 합니다.
약간 텔레토비 같다니까 지금. 약간 한번 위에서 걸어오는 텔레토비들이 생각나지.
가볼게요.
네, 가볼게요.
앤디 펄.
너의 별명은?
찌.
이거.
최고 엠씨 그거야. 공동체 뭐.
아, 모닝글로리 그 팬 얘기한 거야?
너 한국 거 아닐걸?
나 장난이야. 지금 뭔 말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지성이는 아마 준비물 다 어머니가 사주셨어.
그건 막 그것도 맞긴 해.
지성아 면 먹었어?
근데 진짜 시간이 빠르다.
너 잤어?
벌써 내일이 공연.
지성이 애기 입 닦고 드실게요.
끝에부터 끝에부터. 완전 귀여워.
지성아 잘 먹었어.
오케이.
잘 먹었다.
아, 좀 진짜 사랑스러운 톤을 읽어줘.
To 우리 애기.
하트.
하트. 나의 세상을 빛내주는 자.
하트.
하트. 왜 내 눈에는 이렇게 귀여운 거야? 하트. 안을 때는 또 왜 이렇게 내 사이즈야? 하트.
시를 썼네, 시.
어, 수상해, 그치? 냄새가 나 이쪽 옆에서.
역시 전과가 있으면.
아, 마피아 냄새가 나.
하나, 둘, 셋.
그래, 런쥔이 냄새가 난다.
장런쥔.
나도 런쥔 냄새.
아, 진짜.
아, 근데 철로.
빨리 해 그러면. 나 진짜 얘기하는데 나 아니거든?
오케이.
너네, 너네가 지금 나를 여기서 죽이지 않아?
어, 마음이 아파.
어떻게 할 수 없게.
알겠어, 못 죽여.
오케이, 하나.
나 진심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난 애기 못 죽였어.
근데 그거 봐야 돼. 지금 나 죽인 사람 마피아일 수도 있다는 거.
와, 뭐야 이거? 핵 귀엽다.
어때?
뒤에 뒤에 우리 애기들이 다 있어요.
아, 진짜 빠르다. 맞다, 정철아. 철러지 한 번도 한 번도 못했어.
반찬?
시금치 무침, 콩나물 무침.
명장면이었던 안무들 살리고 그리고 또 저희의 느낌으로도 좀 넣어서 이렇게 한번 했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많이 많이 따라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죠.
다, 다 했더니.
오케이. 오, 육, 칠, 팔.
누구부터 누구부터 누구부터?
아, 철아. 자, 박자가 안 맞아.
다시! 다시 다시!
박자 이상해.
안무 선생님.
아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캔디! 오케이.
기선제야, 런쥔아 가자. 기선을
아, 근데 난 런쥔이한테 좀 약해.
나 이런 거 못해.
이제 그만해, 나도 남자대. 내 마음 너도 알고 있는 걸 알아.
비친 내 하늘 바라다 보며 널 향한 마음을 이제는 굳혔지만 웬일인지 내게 더 다가갈수록 우린 같이
오케이, let's go! 진짜로! 보여주자! 드림이 뭔지!
Robo Girls Part 투.
보여주자고! Robo Girls 투! 어! Robo Girls 투! 어!
준수야 넘어와서 떨어뜨려.
방금 살기가 벌써.
이 귀여운 뒤통수의 주인공 김진상, 진상 선배님, 넌 진상. 그래서 이제 다른 분들을 안 찍히기 위해서 좀 밀착 조절을 해야 됩니다.
콧구멍이라도 보여드릴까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어디까지 들어오고?
어, 저 눈이 약간 참 예쁜데요.
이제껏 준비했던 많은 말을 뒤로 한 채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이렇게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 언제나 네 옆에 있을게. 다시 너 혼자 아닌 너의 곁에 내가 있잖아.
햇살에 일어나 보니 너무나 눈부셔. 모든 게 다 변한 거야. 널 향한 마음도 그렇지만.
콜라 맛은 내가 먹어야 되니까 하나만 넣고.
아! 콜라 맛 애기냐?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여기에 런쥔이를 넣어주고 싶어요. 근데 얘가 들어갈 사이즈가 안 돼요.
아무튼 이거 놀이동원.
놀이동원이요?
놀이동원?
놀이공원. 놀이동산.
놀이동산, 놀이공원.
아무튼 음.
놀이동산, 놀이공원.
야 진짜 안 넣어도 맛있었어.
안녕 맛있어? 안녕 맛있어? 그거?
Two baddies, two baddies, one 범퍼카라고.
좋았어요, 좋았어요. 약간 센스 있었어요.
네, 소세지랑 핫도그 꼭 먹어봐요.
핫도그요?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아무튼 네.
여기에서 그 파도 타기 해봤어? 여기 아침 되면은 진짜 파도처럼 돼 여기가.
아 진짜요?
사람들이 다 저 앞으로 가가지고 파도 타.
어휴 그랬어요?
그 뭐지?
쓸려가? 쓸려가?
쓸려가 진짜로.
막 이 미터 파도 옷까지?
아 됐어 안 찍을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보세요.
와 이거 진짜 근데 와 정말 이게 제일 재밌었어.
어.
정말 지금까지.
지성이 꼭
런쥔이 약간
어, 진짜. 아니 시작 때는 괜찮았거든? 돌아가면서 오.
어때요? 저의 캔디의 무대 귀여우셨나요?
아, 진짜 이, 이번 캔디 무대는 런쥔이 모자가 다 했어요. 런쥔이가 다 한 건 아니고요. 런쥔이
제 모자가 다 했어요, 제 역할을.
아니 근데 런쥔이 모자 나 진짜 너무 귀여운 거 같아.
약간 머리 묶은 거.
근데 그걸로 리본을 만들어도 돼. 리본 만들어서
되게 아픈 거 알아?
왜?
리본 만들어야 되니까.
시즈니들을 위해서 아픈 거 참아야지.
그것도 못 참아?
그것도 못 참아?
다음에 참아볼게.
내가 제일 귀여워 진짜로.
귀엽다. 해찬 귀여운 척해서 마음에 안 들었다.
<laughs> 기분 나빠.
나 귀엽거든?
안아.
이 공장 할 수 있어야 이 세상 모든 사람 행복해질 수 있고 사랑을 할 수 있다. 없으면
약간 드림의 저 같은 느낌이네요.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 다 행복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저희가 엄청 열심히 찾는 스토리.
어, 제일 따뜻한 그런 명절이고 굉장히 사람들이 다 한 곳에 모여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라고 생각합니다.
몇 살까지 산타 믿는 척 했어요?
산타 없어?
와.
제가 봤을 때 이번 뮤비가 저희 NCT DREAM 귀여움의 시작이 아닐까 싶어요.
또 모든 걸 다 시작이야.
왜냐면은, 시작이네요. 왜냐면은 캔디로 귀여움을 보여드릴 때 이때가 사실 첫 번째잖아요. 뮤비가 사실 저희가 제일 덜 귀여울 때거든요. 어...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음악 방송을 하고 하면서 캔디의 귀여움이 또 업그레이드가 될 거잖아요. 아, 맞죠?
맞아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저희 귀여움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캔디.
캔디!
여러분 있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또 한번 하자. 아, 캔디 한번.
아, 캔디! 귀여우셨다면 이 영상을 한번 더 봐주세요.